현실 세계에서 이거 어떻게 연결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기 쉽게 설명해 볼게요. 요즘 여성들 사이에서 레깅스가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는데요. 레깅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게 되니까 계속 판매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레깅스를 잘 팔 수 있을 만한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컴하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드리고 싶은 검마입니다. 소위 돈 잘 버는 잘 나가는 형들이 툭하면 거시경제 거시경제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긴 왜겠어요. 무지하게 중요하니까 그런 거지. 그런데 거시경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니 겁나게 어려운 말만 하고 거시경제가 뭔지 쉽게 설명해준 사람이 없다고요? 당연하죠. 거시경제 자체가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 쉽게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거거든요. 게다가 명색이 전문가라면 대충 알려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얘기하다 보면 어려워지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거라면 그렇게 자세히 알아야 될 필요가 전혀 없다니까요. 그냥 개념만 잡고 가시면 돼요. 거시경제는 말 그대로 크게 보는 경제인데요. 나무가 아닌 숲 전체를 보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뭘 크게 보라는 거냐고요? 돈 겁나 많은 부자하면 떠오르는 사람 중에 만수르 형님 있죠? 이 형님이 왜 부자냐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왕자인데 이 나라가 석유 때문에 돈이 많거든요. 석유는 아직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에너지원인데요. 이렇게 사용처가 무궁무진해요. 사용처는 정말 오지게 많고 원하는 나라도 오지게 많은데 원유가 나오는 나라는 한정되어 있으니 돈이 될 수밖에요. 덕분에 만수르 형님 가문의 재산은 천조가 넘고 개인의 재산만 하더라도 삼십사조가 넘는다고 알려졌죠. 천억만 있어도 미친 듯한 부자인데 삼십사조면 일 년에 천억씩 벌어도 삼백사십 년 걸림. 와, 개부러. 이렇게 사용처가 많은 석유의 가격이 만약 미친듯이 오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석유를 파는 입장인 만수르 형님 입장에서는 겁나게 좋은 상황이고 재산도 미친듯이 올라갈 것 같지만 과연 석유의 가격이 폭등하면 만수르 형님에게 마냥 좋을지 한번 거시적으로 크게 봐볼게요. 석유의 가격이 폭등하게 되면 먼저 원유에서 나오는 원자재의 가격이 오르게 되겠죠. 원자재의 가격이 오르게 되면 당연히 제품의 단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재료의 가격이 올랐는데 판매자 입장에서 손해를 보면서 팔 수는 없잖아요. 칠백 원에 만들어서 천 원에 팔고 있었는데 재료 가격이 올라서 천 원에 만들어서 천 원에 팔 거면 뭐하러 팔아요? 안 팔고 말지. 이렇게 석유 제품의 단가가 오르기 시작하면 워낙 다양한 분야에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원재료라 점점 물가가 오르게 되는데 제품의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면 우리 같은 소비자의 소비가 점점 줄어들게 되잖아요. 이상하게 물가는 겁나 올라도 내 월급은 안 올라. 우리 같은 소비자가 쓰고 싶어도 쓸 돈이 점점 부족해지니까 여기저기서 쓸 돈을 여기에서밖에 못 쓰고 저기에서는 못 쓰게 되면서 소비가 점차 줄어들게 되고 여행을 가고 싶어도 여행도 못 다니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행을 덜 다니니 비행기 운행도 줄어들게 되겠죠. 비행기가 기름 엄청 많이 먹거든요. 인천에서 뉴욕 한번 가는데 대략 십칠만 리터 정도 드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기름 무게만 백삼십육 톤 정도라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하죠. 소비자가 제품을 못 사니까 제품의 판매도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제품의 생산이 줄어들게 되며 제품의 생산도 줄어들고 판매도 잘 안 되니까 당연히 국가 간 수출입도 줄어들게 되는데요. 수출입이 줄어들게 되면 수출입 품목을 해상으로 실어 나르는 대형 선박의 운행도 줄어들게 되는데 이런 대형 선박들도 기름을 어마무시하게 사용하거든요.
원유의 가격이 폭등했더니 경기가 침체되고 판매가 잘 안되니 원재료를 덜 구입하게 되고 기름 많이 먹는 비행기도 대형 선박도 움직일 일이 적어져서 기름을 덜 쓰게 되는 거예요. 전체적인 석유의 판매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고 결국 만수르 형님의 수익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와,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고? 네, 실제로는 이것보다 훨씬 복잡하게 엮여 있는데 현실 세계에서 이거 어떻게 연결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기 쉽게 설명해 볼게요. 요즘 여성들 사이에서 레깅스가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는데요. 활동성도 편하면서 몸매까지 잡아줄 수 있으니 입는 사람도 좋고 보는 사람도 좋고 이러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무튼 레깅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게 되니까 계속 판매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레깅스를 잘 팔 수 있을 만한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레깅스를 한두 업체만 만들어서 파는 것도 아니고 지금도 계속해서 스포츠 의류 브랜드가 생겨나고 있잖아요. 아니 그 중에 어떤 기업이 끝까지 잘 나갈 줄 알고 투자를 해. 브랜드 잘못 골라서 투자했다가 그 기업이 망하면요, 그냥 같이 쪽박 차는 거예요. 그런데 레깅스가 많이 팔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레깅스처럼 주로 신축을 요구하는 의류에 많이 사용되는 스판덱스의 판매량도 늘어나게 되거든요. 이 스판덱스 역시 석유에서 추출하는 석유화학 섬유 제품이에요. 그럼 스판덱스 같은 원재료를 가공 생산하는 생산기업이 있겠죠? 레깅스가 유행할 뿐만 아니라 스판덱스 같은 의류의 사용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안 그래도 스판덱스 생산업계의 호황인 것 같은데 이런 생산기업은 또 하루아침에 생겨나기도 힘든 업종이잖아요. 와, 이 정도면 정말 기업의 미래가 밝은 것 같은데? 거기에 플러스로 원재료인 유가의 가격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글로벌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원재료 값은 내려가는데 판매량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라 스판덱스를 만들어 파는 기업의 이익률은 진짜 엄청나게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걸 미리 볼 줄 알았다면 스판덱스를 만들어 파는 기업에 주식 투자를 선제적으로 할 수 있었을 것이고 실적이 오르면 나중에 주가도 상승할 테니 이런 기업의 주식을 미리 선점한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반대로 글로벌 상황이 유가가 폭등 중이라 원재료 가격이 치솟는 중이고 스판덱스의 가격이 너무 비싸지게 되면 우리 업체들이 스판덱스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섬유로 대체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글로벌 환경으로 인해 스판덱스를 만드는 기업의 경쟁력이 낮아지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실제로는 인공섬유 대부분이 원유에서 뽑아내는 거라 뭐 크게 차이는 안 나겠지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 스판덱스 파는 기업에 투자하라고 투자 권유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석유 분야 하나만 진짜 초간단히 봤는데도 얼마나 많은 산업들이 서로 복잡하게 엮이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나무가 아닌 숲을 봐야 하는 겁니다. 내가 모의고사를 잘 봐서 우리 학교에서 전교 일 등도 하고 무지하게 좋아했었는데 알고 보니 유독 우리 학교 애들만 나보다 못 봤을 뿐 다른 학교 애들은 대부분 시험을 잘 봐서 내 전국 석차는 오히려 예전 모의고사보다 훨씬 떨어졌다면 이건 시험을 잘 본 게 아닌 게 되는 거죠. 우리 학교만 놓고 봤을 때는 잘 본 게 맞았지만 좀 더 크게 나와서 전국적으로 보니까 오히려 성적이 떨어졌잖아요.
네, 전국석차 얘기하니까 실감이 잘 안 된다고요? 그럼 제가 친근한 게임으로 비교해드릴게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은 오 대오 팀플 게임인데요. 그 중에서 남자의 라인인 top라인이 있어요. 내가 top라인 가가지고 상대방 겁내 압살하고 와 이거 게임 너무 잘 풀리는데 이 게임 이겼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크게 봤더니 우리 편 정글도 똥 싸고 미드도 똥 싸고 원딜 듀오도 똥 싸고 있으면 이거 게임 이기기 어렵죠. 여기서 상황을 크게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 컸으니까 로밍 가가지고 풀어주거든요. 그런데 전체적인 그림을 못 보는 사람은 나는 잘했는데 니들이 똥 쌌다며 남 탓하기만 바쁜 거예요. 산업도 마찬가지거든요. 기업의 상황도 좋고 우리나라에서 반응도 좋아서 엄청 잘 나갈 거라 기대했었는데 해외의 특정 이슈로 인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특정 분야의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까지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소위 돈 잘 버는 잘 나가는 형님들이 괜히 거시경제 거시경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번 영상의 요약. 특정 분야의 산업이 잘 나갈 것처럼 보이더라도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위기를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거시경제는 진짜 중요하다. 그렇다고 거시경제 잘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투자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랬다면 경제학 교수님들은 전부 초갑부여야 하는데 아니잖아요. 그 유명한 뉴턴조차 주식했다가 폭망한 썰은 유명하죠. 전문가에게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본인이 보는 눈을 조금씩이라도 기르시길 바래요. 투자는 반드시 본인이 알아보고 본인이 직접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더 부자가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십억 만든 흙수저 검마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